수 있는 물인가?
잘못했어요.
까꿍.
잘못했대요.
이런 곳에도 병원이 있구나.
잘못했대요. 잘못했대요. 잘못했어요. 가주세요, 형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오, 이때 가수수공이. 오.
아무도 없나? 에이, 조용하라더니.
이쪽입니다.
좀 더 할 거다.
진짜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진짜.
좀 더 할 거다.
진짜. 진짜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애송이들 포도주는 마셔도 좋고 위에서도 좋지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날아간다.
한 번만 봐줘! 아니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 몸의 실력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었는데.
이거 티밍인가? 어떻게 여기 지뢰가 딱 있지? 씨. 아니 어떻게 지뢰가 여기 딱 있냐고. 아까 없었잖아. 있었나? 없었는데 왜 시칼이 없네.
어느 쪽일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애송이들 따위한테
아, 씨발. 아, 진짜 개 짜증나. 와, 얘 너무 짜증나. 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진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요리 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.
너네
아, 고기방패다.
시작할까?
어?
어? 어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 새끼 왜 이렇게 세? 이 새끼 왜 이렇게 세?
다시 안 들여보내주면 모조리 썰어버리니까.
이 새끼 왜 이렇게 세? 이 새끼 왜 이렇게 세? 이 새끼 왜 이렇게 세? 이 새끼 뭔데? 이 새끼 왜 이렇게 세? 근데 왜 이렇게 세지? 아니 방청하기 어떻게 벌써 나오지? 정해빈 유튜브.